이 바지가 시폰인데요. 이중으로 이렇게 이렇게 치마 입은 것처럼 흰 거하고 두 가지고요. 사이즈는 large, 엑스라지 두 가지로 있고요. 자, 사각바지 스타일인데 여기 포켓이 이렇게 있고요. 이게 원단이 저거 뭐야 시, 시폰 마 시폰 같은데 깔깔하게 시원하고 차랑차랑하고 뒤 포켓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요 진주 티 요거 요새 많이 나가니까 요 티에다가 요 조끼 조끼 요렇게 입으면 제대로 완성된 옷이죠. 이런 조끼 입으시고 봐요. 요 티가 차림이 잡혀있어서 뒷모양이 쭉쭉 늘어나기도 하고 팔십팔까지는 이렇게 작은 팔십팔까지는 이렇게 오픈해서 이렇게 구두 있고 모자도 있고 그리고 입어도 이쁘고요. 이거 디자인 되게 이쁜데 이렇게 원단이 좋으니까 요거 몇 장 안 남았으니까 싸게 드릴게 하세요. 여기가 이렇게 꼬여 있어서 배가 나온 게 안 보여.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오늘 이 진주 티가 여기 이제 메쉬로 이제 팔을 달아갖고 나왔어요. 지난번에 거는 그냥 자기 원단으로 이렇게 했는데 인기가 너무 좋아서 또 메쉬를 내가 더 시원하게 쭉쭉 늘어나게 이렇게 해서 나왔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 바지, 바지 치마고 여기가 이렇게 코리아 치마인데 이렇게 원단도 사방스판이라서 너무 쭉쭉 늘어 신축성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 구김 안 가고 이게 사이즈는 이게 구구 구구 널널하게 입을 수 있고요. 백은 좀 낄, 낄 것 같고 구구는 편히 입을 것 같고. 오늘 이제 가, 신상, 가을 신상, 신상 들어왔어요. 여기 요즘은 걸치 입다가 요 긴팔 티 같은 거 이렇게 여기 끈으로 이거 사이즈 조절 이렇게 좋아지고, 사이즈가 너무 좋으니까 이렇게 백 도 넘게 다 입을 수 있는 건데요. 이건 그냥 큰, 큰 게 박스로, 박스로 입는 게 자연스럽고, 날씬한 사람에서부터 뚱뚱한 사람 다 아무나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입어도 예쁘죠? 이렇게. 색상은 이건 한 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 바지도 되게 반응 좋아요. 이렇게 이것도 이런 티도 이렇게 바지가 망으로 치마처럼 하나 붙어 있거든요. 이것도 허리 사이즈는 이 조끼가 캐주얼스럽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면이라서 아무나 입기 좋지. 이렇게 그냥 이런데 가위로 뚝뚝뚝 자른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빈티지 스타일로 이렇게 나왔고요. 이게 스트라이프 줄가라 있고, 이것도 지금 가을 신상 나왔어요. 지금부터 이제 가을에 긴팔 티에다가 폴라 티에다가 입고, 겨울에는 코트 속에 입고, 이 배가리개도 되고, 사이즈가 너무 좋아. 이게 티가 이 바지하고 빈티지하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아, 이게 노란색도 있거든. 겨자색. 오늘 겨자색이 나가버렸어. 여기 신상 들어오자마자 도매 손님들이 가져가네요. 자세히 보시고 잘 골라서 많이들 사세요. 이쁜 옷이 너무 많아요. 요 티가 오늘 새로 나왔거든요. 이게 사이즈 팔십팔까지 충분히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진주 달아놓은 것처럼 진주 목걸이처럼 이렇게 포인트가 이렇게 돼요. 티가. 바지는 이게 공팔팔구까지 되고요. 단은 이렇게, 여기는 고무고 이렇게 그래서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 이게 요색이 있고, 그 다음에